오. 자, 2019년 3월 교육청 나형 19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자, 여기 그림과 같이 중심이 5, 1, 반지름의 길이가 2, 90도. 자, 반지름의 길이가 2고요. 여기 90도는 표현이 돼 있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조건을 봅시다. 두 점을 잡아서 O1, M1, O1, M1은 2분의 루트 2, OA, 요거는 2분의 루트 2 곱하기 2니까 네, 루트 2를 얘기하는 거네요. 오케이. 루트 2. 그럼 여기도 뭐 루트 2겠죠. 자, 루트 2랑 루트 2 보시면 뭐 생각나시죠? 90도, 45도, 직각이등변이죠. 오케이. 자, 직각이등변 여기도 45도겠죠? 그러면 여기까지는 됐는데 그 다음에 뭘 했대요? 네, 두 점 M1, O2와 호 A1, B1 위에 두 점 C1이랑 A2를 꼭지점으로 하는 C1이랑 A2를 꼭지점으로 하는 직사각형을 그리고, 자, 요거랑 요거를 꼭지점으로 하는 직사각형 그렸대요. 자, 선생님이 정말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얘기한 거 있죠? 자, 뭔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여기 원이 있습니다. 자, 원이 뭐에 대해서? 요 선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한번 해보세요. 자, 대칭인데, 자, 여기 있는 쌍곡선도 요 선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자, 그럼 뭐라고 했죠? 요 원과 쌍곡선의 교점도 이 선에 대해서 무슨 층이다? 대칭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결국 대칭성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한번 보세요. 이 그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이 친구를 한번 볼게요. 이 친구. 이 친구도 뭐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가운데 선에 대해서 대칭이죠. 맞죠? 그리고 이 친구도 누구에 대해서 대칭입니까? 45도인 선에 대해서 대칭이겠죠. 그래서 그래야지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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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딱 내접할 수 있겠죠. 쌤 말 이해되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것은 결국 얘가 정확하게 센터에 위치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센터에 위치해 있으니까 우리가 한번 가봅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뭡니까? 반지름이니까 2겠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보니까 2니까 여기까지는 오케이. 그리고 요렇게 수선의 발을 내릴 수가 있겠죠. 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됐죠? 자, 그런데 직사각형. 오케이. 자, 그러면 요 직사각형에 대한 정보가 또 있나요? 뭐 몇 대 몇, 뭐 그런 거는 없죠. 네, 좋아요. 그러니까 그냥 루트 2 요게 중요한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일단 여기랑 여기랑 각이 똑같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도 각이 똑같겠죠. 45도라고 하는 것은 뭐 알겠는데, 그리고 요 친구랑 요 친구가 닮음이라는 것도 물론 알겠고요. 알겠고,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여기 이제 주어진 정보를 좀 종합을 해야 되겠는데, 여기서 우리가 길이 정보를 가지고 조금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여기가 일단은 45도죠. 45도, 여기도 45도예요. 그죠? 45도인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길이가 A2C1, A2C1이 지금 얼마죠? O2M1, O2M1이랑 똑같죠? 그렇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정보는 요걸 얘기할 수 있겠다. 자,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너무나 당연한 거야. 당연히 다 아는 거. 자, 이렇게 직사각형이 있는데 직사각형은 언제나 어때요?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같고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같죠. 그러면 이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일까요? 여기가 루트 2, 여기가 루트 2니까 여기 얼마예요? 1대1대 루트 2니까 여기가 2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얼마예요? 2가 되겠죠. 왜요? 직사각형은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자, 그러면 요 삼각형 보이시죠? O1에다가 A2에다가 C1인 요 삼각형. 요 삼각형 보니까 여기가 2고 여기도 2인데 나머지 한 변도 2니까 이거 무슨 삼각형 돼버려요? 그렇죠. 정삼각형이 돼버리죠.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럼 정삼각형이 돼버리니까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요만큼이 30도, 요만큼이 30도. 왜? 합쳐서 60도 해야 되니까. 이해되시죠? 그럼 여기가 90도. 그럼 여기가 몇 도? 60도. 여기 몇 도? 60도. 여기 몇 도? 30도. 자, 그러면 우리는 첫 번째 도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는데요. 어디에서? 요 직사각형 이 친구에서 뭘 빼면 돼요? 그렇죠. 요거 빼면 되겠죠. 요거.
뺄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럼 직사각형 한번 계산해 봅시다. 요만큼이 얼마야? 2죠. 자, 그럼 요만큼은 얼마겠습니까? 계산하면 되겠죠? 여기랑 여기랑 똑같을 텐데 일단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가 1이라고 하는 건 이제 알죠. 그럼 1대 2대 루트 3이니까 요만큼은 얼마겠어요? 루트 3이겠죠. 맞죠? 그러면 우리가 요만큼은 루트 3인데 그러면 지금 또 중요해지는 게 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여기에서 이거의 길이죠. 저기 보시면 요 색깔로 할게요. 자, 요거의 길이가 얼마겠습니까? 요거의 길이. 자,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해야 보이니까 진짜 꼭 당부하는 거지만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이 길이가 얼마죠? 그렇죠. 여기가 루트 2고 여기가 루트 2니까 요만큼이 얼마겠어요? 1. 그래야 이렇게 되겠죠. 1대 1대 루트 2, 여기 90도 이렇게 될 테니까. 쌤 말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요만큼이 여기서부터 요만큼이 여기가 1이라는 거예요. 1. 자, 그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루트 3이니까 자, 보세요. 요만큼은 얼마예요? 루트 3 마이너스 1. 그렇죠. 이해가 되시죠? 루트 3 마이너스 1. 그러면 여기가 루트 3 마이너스 1이니까 1대, 자, 보세요. 1대 2대 루트 3이죠. 그럼 여기는 얼마예요? 여기 루트 3분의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루트 3분의 루트 3 마이너스 1. 그죠? 자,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곱해서 나누기 2 하면 얼만큼의 넓이가 돼요? 요만큼의 넓이가 되겠죠. 그죠? 그럼 요만큼의 넓이가 되니까 그거 곱하기 2 하시면 되겠죠. 이해되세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 봅시다. 뭐 그래서 물론 이럴 수 있어요. 선생님 이거 빼는 거 말고요. 요거 빼면 안 돼요? 그렇게도 되겠죠. 아니면 선생님 넓이 닮은 비로 쓰면 안 되나요? 닮은 비도 괜찮아요. 자, 닮은 비도 소개해 줄게요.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정삼각형이 있어요. 있죠? 자, 그런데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는 것이 얘, 이 작은 녀석도 무슨 삼각형이야? 정삼각형이야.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얼마죠? 한 변의 길이가 보니까 2죠. 자, 그러면 이 전체 넓이는 얼마예요? 전체 넓이. 전체 넓이는 얼마죠? 4분의 루트 3 곱하기 a제곱이니까 이렇게. 그럼 전체 넓이는 루트 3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루트 3에 자, 몇 대 몇 닮음인지를 봐야 돼. 자, 그럼 몇 대 몇 닮음일까요?
우리가 여기다 수선의 발 내렸으니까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요거 대 요거라고 할 수 있겠죠. 닮은 비. 닮은 비는 그러면 1대 루트 3이에요. 닮은 비가. 그러면 넓이 비는요? 1대 3이겠죠. 그러면 조만한 정삼각형이 1이고 큰 정삼각형이 3이니까 우리가 공간을 굳이 나누자면 1대 2라고 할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 루트 3이라고 하는 전체 공간에서, 자, 요거 계속 이어가 볼게요. 루트 3이라는 전체 공간에서 세 조각 중에 두 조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요만큼이 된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겠죠? 그래서 3분의 2 루트 3 이렇게 구해도 됩니다. 그래서 뭐 넓이 비로 해도 되고 넓이를 빼도 되고 이거는 현장에서 생각나는 대로, 하지만 가장 빠른 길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어쨌든 초항은 나왔고, 그러면 초항에다가 이제 우리가 공비만 구하면 되겠죠. 공비 한번 구해봅시다. 자, 공비는 그러면 뭘로 구할까요? 이건 나와 있네요. 요거 길이가 얼마였죠? 요거 길이가 2였죠. 2. 그러면 이 도형이 내접하고 있는 게 바로 요거니까 우리가 이 큰 도형의 한 변의 길이를 요거를 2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요? 이제 요 부채꼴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면 되는데 이미 구해놨죠. 얼마예요? 루트 3 마이너스 1. 자, 그러면 큰 부채꼴 대 작은 부채꼴의 닮은 비가 2 대 루트 3 마이너스 1이니까 넓이 비는 4 대 루트 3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겠죠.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1대 4분의 요거니까 자, 바로 요 친구가 뭐라고 할 수 있어요? 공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아까 초항 얼마로 계산해 놨죠? 초항 요거였죠? 네, 3분의 2 루트 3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계산하게 되면요. 얼마가 되냐면 3분의 4가 됩니다. 요게 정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됐죠?